학교 다녀왔습니다. 우와, 아빠, 오늘 빨리 왔네?
왔어? 딸 올 줄 알았으면 좀 더 빨리 와서 씻을걸.
아빠, 일 끝나고 씻고 오는데 왜 또 씻어?
그건 냄새 날까봐 그렇지. 쓰레기 옮기고 청소하면 몸에 냄새도 배잖아. 사람들도 싫어해.
왜? 그게 다 아빠가 열심히 일한다는 뜻 아니야? 사람들은 바보야. 청소부가 얼마나 훌륭한 직업인데.
그러게. 사람들이 다 우리 딸처럼 생각해주면 좋겠다.
근데 아빠, 손에 든 거 뭐야? 어? 통닭이다. 나 먹으라고 사온 거야?
많이 먹어라. 근데 딸, 너 친구들이 막 놀리고 그러지 않아? 아빠가 청소부라서?
어? 그런 애들도 있긴 한데 난 신경 안 써. 걔네가 어려서 뭘 몰라서 그래.
그래도 남이야. 아빠가 창피하진 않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난 아빠가 자랑스러운데.
그래, 내 딸. 네가 있어서 아빤 오늘도 웃어.
아빠도 통닭 같이 먹자. 아빠가 닭다리 먹어.
그래, 너도 꼭꼭 씹어서 먹어.
15년 후.
남이야, 너 오늘 봉사 쉬는 날 아니야?
어? 응. 근데 봉사 가려고.
뭐, 봉사? 너 조무사 일 하는 것도 벅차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지. 엄청 벅차고 힘들지. 근데 아빠, 나 이거 체질인가 봐. 가서 사람들 얼굴 보면 힘이 막 솟거든.
우리 딸이 누구 닮아서 이렇게 착하고 이쁜지 몰라.
다 아빠 닮아서 그렇지.
남이야, 어쩜 이렇게 잘 자랐니? 난 너한테 미안한 것뿐인데. 너 대학도 못 보내주고 어린 나이부터 일하게 하고 이게 다 나 때문이다.
또 그 얘기야? 자꾸 그러면 나 화낸다.
그래, 알았다, 알았어. 근데 너 가봐야 하지 않아? 남희씨, 저 왔어요. 어, 누구지?
아, 나랑 봉사 다니는 선생님이신데 가까운 데라서 카풀 해주신다고 하셨어. 선생님, 잠깐만요. 아빠랑 얘기 중이라서요.
어, 아버님이요?
아, 안녕하세요, 아버님. 저 남희 씨랑 같이 봉사 다니는 강은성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하하하. 제가 뭐 해드릴 게 있나요? 저야말로 우리 남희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남희 씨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선생님, 뭐 잘못 드셨어요?
허? <laughs> 의사 선생님께서 아주 유머까지 있으시네.
아빠, 나 시간 늦겠다. 선생님, 가요?
아, 네, 남희 씨. 같이 가요. 아무리 봐도 저 선생이 우리 딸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날 저녁.
아, 오늘도 봉사 잘 끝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에요. 선생님이 더 수고하셨죠. 그럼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기, 제가 또 태워다 드리면 안 될까요?
네? 저야 좋지만 선생님께서 번거롭잖아요.
아니에요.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에요. 저기, 남희 씨, 오늘 아버님 뵈니까 인상이 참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그죠? 인상뿐 아니라 모든 게 다 멋진 분이세요. 아빠가 제 이상형이거든요.
이상형이요?
네. 저희 아빠가 배려심도 깊으시고 언제나 따뜻하시고 사람 힘든 일 있을 때 발벗고 도와주시는 속 깊은 분이시거든요.
아, 남희 씨 눈 너무 높은데요. 그런 분을 제가 어떻게 이겨요?
저희 아빠를 선생님이 왜 이겨요?
아, 그게 제가 남희 씨를 좋아하니까?
아, 이 선생님 좀 봐라. 저 설레게 하시려는 거면 성공하신 것 같네요.
아, 정말요? 그럼 우리 만나는 거예요?
네. 대신 앞으로도 지금처럼 저나 아버지 존중해주시고 또 의료봉사도 계속 다니시는 거예요?
네, 당연하죠. 우와, 진짜 꿈만 같아요. 앞으로 제가 진짜 잘할게요, 남희 씨.
1년 후. 글쎄, 나는 반대라니까. 너는 왜 저런 애를 만난다는 거니?
그러니까요, 어머니. 지금 아주버님 좋다는 의사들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그러지 말고 제 친구 중에 한 명 만나보시라니까요.
이따 남이 돌아오면 그런 얘긴 하지도 마세요. 전 의사든 뭐든 필요 없고 남이가 좋아요.
진짜. 아니, 네가 그러니까 난 쟤가 더 밉다. 어떻게 너처럼 착하고 엄마 말이라면 다 믿던 애를 확 채가서 그러니?
엄마, 남이 왔어. 이 얘긴 나중에 집에 가서 하자.
아니야, 은성씨. 나 다 들었어. 어머니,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잘 압니다. 하지만 저 은성씨 마음 깊이 사랑하고 있어요. 나도 잘 알아. 하지만 아가씨, 사랑만으로 다 잘 되는 사이라는 게 어딨어? 그리고 솔직히 아가씨네랑 우리 가족이랑 수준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 맞아요. 아버님도 청소부? 어느 구역 청소하시는데요? 혹시 우리 동네 도시는 건 아니시죠? 저는 저희 아버지가 청소부이신 거 부끄럽지 않고요. 제 직업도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두 분은 마음이 가난하신 것 같아서 안타깝네요. 뭐요? 아가씨, 처음 만났는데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네, 제가 주제 넘었다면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 말을 취소할 생각은 없네요. 좋은 집안 사람 만나서 훨훨 날아갈 아주버님 생각은 안 해요? 그건 저 사람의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전 은성 씨가 지금이라도 싫다고 하면 놓아줄 생각 충분히 있어요.
남이야, 너 무슨 그런 말을 해. 아무튼 저 남이 아니면 결혼 안 합니다. 다른 가족들이 허락 안 해주면 우리 둘만 물 떠놓고 같이 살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아이고, 아이 진짜 저 녀석을 어떻게 해? 3개월 후.
어? 모르는 번호인데 누구지? 네, 전화 바꿨습니다.
아, 남희 씨? 저 전에 만났던 표동란인데요. 아주버님하고 배웠었죠?
아, 네, 안녕하세요. 그런데 무슨 일로 전화 주셨어요?
저기, 진짜 아주버님하고 결혼하실 거예요? 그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제 친구들 중에 아주버님 소개해달라는 애들 많거든요.
저기요, 오지랖도 가지가지시네요.
네? 오지랖이 아니라 다 그쪽이랑 아주버님 미래를 위해서 그래요. 수준에 맞지 않는 결혼을 하면 둘 다 불행해지는 거 몰라요?
그건 그렇다고 치고 제가 왜 동란 씨에게 그런 얘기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거야. 그쪽이 아주버님이랑 결혼하면 못 배운 당신이 형님이 되니까. 아, 그게 아니라 아주버님 정도 되는 사람이면 내 친구랑 결혼하는 게 수준이 딱 맞아서 그렇죠.
아, 이제 알겠다. 친구랑 형님 동서하면서 의사 집안 지손 안에 올려놓고 척척 해먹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서 짜증나셨나 보네요.
괜히 사람 넘겨짚지 마시죠. 짜증나니까.
아, 그럼 친구한테 우리 은성 씨 소개시켜준다고 얘기하고 뭐 좀 받아드셨나?
이보세요. 그게 아니라 이게 다 이 집안을 생각해서.
네네. 근데 어떡하죠? 제가 그쪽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수준 차이 나는 데다가 아예 못 배워 먹어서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은성 씨랑 결혼해야겠네요.
네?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저기요. 지금은 우리가 가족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는데요. 저 결혼한 다음에도 이렇게 예의 없이 굴면 저도 막 나가는 형님 될 테니까 기대하세요, 동서.
이 여자가 뭐래? 끊어요.
2년 후. 여보, 오늘 일 잘 끝냈어? 오늘 봉사 갈 수 있겠어? 어, 자기야말로 요즘 피곤하지 않아? 환자들 늘어나는 시기라서 정신없을 텐데. 그래도 내가 안 가면 아픈 사람이 늘어나잖아. 그래, 맞아. 우리가 움직여야지. 어, 근데 자기야, 저기 할머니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진짜. 아, 자기, 차 좀 세워봐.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자기, 이분 행색을 보니까 노숙자이신 것 같은데 우리 병원으로 일단 이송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 얼른 태우자. 할머니, 일어나 보세요. 제가 하는 말 알아들으시겠어요?
안 되겠어. 아예 정신이 없으셔. 아무리 봐도 몸이 쇠약해지신 것 같은데.
어, 노숙자 되신 지도 얼마 안 되신 것 같고 일단은 병원으로 가자.
잠시 후. 할머니, 정신이 드세요?
여긴 어디예요?
네, 병원이에요, 할머니. 갑자기 몸이 많이 쇠약해지셨다고 하네요. 평소 지병도 좀 있으셨고요. 어떻게 이런 몸 상태로 노숙자 생활을 하셨어요?
세상 사는 거 다 그런 거지. 그나저나 아가씨 뭐 하는 사람이야? 여기까진 누가 데려왔고?
저희가 할머니 쓰러지신 거 보고 응급실로 모셔왔고요. 저는 이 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일해요.
늙은이 그냥 죽게 내버려 두지. 왜 그런 쓸데없는 짓을 했어?
에이, 그런 말씀 마세요, 할머니. 살아서 좋은 거 많이 보셔야죠. 근데 할머니, 혹시 이름이나 가족분들 연락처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걸 아가씨가 알아서 뭘 하려고? 가족 같은 거 없는 노인네니까 아가씨는 신경 쓰지 말게.
네네, 할머니. 그럼 오늘부터 저 그냥 소녀딸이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막 시키셔도 돼요. 아, 근데 저 인기 많으니까 부를 때 바로 못 와도 이해 좀 해주세요.
말은 청산유수다.
그죠? 제가 딴 건 잘 모르겠는데 말은 기가 막히게 잘해요. <laughs> 그러니까 말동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할머니. 2주일 후. 아유, 할머니, 몸은 좀 어떠세요? 식사는 잘 챙겨 드시고 계시고요?
저 아가씨가 하도 챙겨서 아주 귀찮아 죽겠어.
다행이네요. 지금 할머니는 무엇보다 식사를 잘 챙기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거기 의사 양반 혹시 결혼 안 했어? 그럼 저 아가씨 얼른 데려가 버려.
네? <laughs> 할머니, 어쩌죠? 저 할머니가 찍어주신 저 아가씨랑 이미 결혼한 사이예요.
그래? 아이고, 저 아가씨 운도 좋다.
강 선생님, 혹시 할머니랑 제 이야기하고 계셨어요? 근데 지금 점심시간이라 할머니 식사하셔야 하는데.
아가씨, 이거 다 헛수고라니까. 젊은 사람들이나 많이 먹게.
할머니, 이렇게 식사 거부하시면 나중에 정말로 아무것도 못 드시게 되세요.
저기, 남이야, 여기 있니?
어? 아빠, 병원까진 웬일이세요?
일하러 왔다가 병원이 앞이라서 들렀다. 어이구, 너 쉬는 시간이라고 해서 왔는데 일하는 중이었구나.
아니에요. 제가 모시는 할머니랑 잠깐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래, 일 봐라. 어? 저분은... 어르신, 여기 계셨어요? 저 기억 안 나세요? 응? 세상에, 그 청소부 양반 아니야. 이런 데서 만나게 되네. 그러게요, 어르신. 몸은 좀 어떠세요? 청소부 양반이 들여다보고 신경 써줘서 이제 다 나았어. 얼마 전에 어르신 뵈려고 국밥 한 그릇 사서 사거리까지 나갔는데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다시 댁으로 돌아가신 줄 알았는데. 모진 팔자에 그렇게 쉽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나. 그냥 여기서 눈 감겠다 생각했는데 저 부부가 날 병원까지 데리고 온 거야. 에이, 나쁜 사람들. <laughs> 제가 보기엔 제 딸과 사위가 아주 큰일 했는데요.
아, 아빠랑 할머니가 아시는 사이셨구나.
아가씨 그 야무지고 다정한 성격이 어디서 나왔는지 이제야 알겠네. 아가씨, 아버지 닮았어. 나한테는 정말 큰 은인이니까 부모님한테 잘해.
네? 그렇지 않아도 잘해드리고 있거든요. 할머니한테도 그만큼 잘해드리고 싶으니까 이거 한 숟가락만 더 드세요. 이러시다가 정말 큰일 나세요. 30분 후.
아가씨는 왜 식사하러 안 가?
저는 나중에 먹어도 괜찮아요. 제 남편이랑 아빠랑 둘이 데이트라도 하라고 하죠. 전 할머니랑 데이트하고요.
참, 아가씨를 보면 내가 딸이 있었어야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 딸 하나만 있었어도 우리 집이 그렇게 삭막하진 않았을 텐데.
응? 할머니, 자제분들이 계셨어요? 할머니 닮으셨으면 다 곱고 멋지실 것 같은데?
내 눈엔 멋있고 장한 아들들이었지. 이제 다 옛날 얘기지만 아무튼 고마워, 아가씨.
어머, 여기 있었네. 이봐요, 형님. 제 말은 개똥으로 하시는 거예요?
어, 동서. 여기까지 웬일이야. 동서는 이 병도 소관 아니잖아.
소관이고 나발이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 병원에 노숙자 들이지 말라고 했죠? 병원 격 떨어지잖아요.
동서가 병원장님도 아닌데 뭘 그리 참견이야. 그리고 사람이 사람 구한다는데 격이 있어?
있죠. 병원에 노숙자를 들이다가 VIP 병동에 환자 안 들어오면 형님이 책임지실 거예요?
아, 동서. VIP 병동 맡아보려고 요즘 알랑방귀 좀 끼는 것 같은데 그렇게 사람 차별하다 큰 코 다쳐. 아, 아니면 혹시 내가 형님인 게 아직도 불만이야?
그래, 불만이다. 그래서 어쩔 건데요? 의료봉사네 뭐네 어디 밖에서 굴러먹었는지 몰라도 지버릇대로 더러운 인간들을 신성한 병원까지 끌고 들어와? 뭐예요, 형님? 거지같이 있지 말고 꺼져요.
이런 몹쓸 것! 인성은 밥 비벼 처먹었냐?
당신 누구야? 누군데 날 쳐? 근데 이 사람들은 또 누군데?
난 괜찮으니까 다 대기하고 있어요. 거기 의사 선생, 표정이 왜 그래? 아까까진 벌레 보듯이 보더니 지금 보니까 추저분한 노인네가 아니라 힘 꽤나 있는 사람으로 보여?
꼬라지, 아니, 하고 있는 걸 보면 그건 아닌데.
맞아. 나 그냥 길거리 노숙자야. 아들 잃고 제정신 놓은 할망구인데 왜?
그럼 그렇지. 이보세요, 할머니. 당신 방금 사람 친 거 알아? 진짜 이래서 내가 일반 병실에 안 오려고 한 거야. 별 미친 사람들이 다 있어서. 경찰 부르기 전에 당신도 당장 꺼져요.
동서, 진짜 머리채 잡고 싸우기 전에 그만 좀 하자. 자기보다 나이 많은 어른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떼끼! 내가 일부러 한번 봐줬더니 이 미친 것 좀 보게. 잠깐 전화 좀 줘봐, 아가씨.
네? 아, 네네.
어, 병원장 나야. 뭐가 어떻게 되긴 이름을 말 안 했으니까 직원들이 몰랐지. 기업 쪽에서 개인 경호원들 붙였으니까 그건 걱정 말고. 그나저나 병원 맡겨놨더니 이렇게 굴 거야? 지금 내가 사람 하나 보낼 테니까 알아서 하게.
할머니, 지금 누구랑 통화하신 거예요?
누구긴 들은 대로지. 당신 사람 위에 사람 있다고 그랬지. 그럼 적어도 나는 너 위에 있는 사람 맞네.
네? 저요? 아니, 그 말은... 저기 형님, 저 할머니한테 제가 잘못했다고 전해주세요. 앞에 있는 분 두고 왜 나한테 전해달래? 저기 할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네?
안 돼. 당신 같은 의사한테 우리 귀한 환자들 못 맡기니까 그렇게 알아. 거기 경호원들, 이 사람 잘 모시고 병원장한테 데려가. 알아서 처리할 거야.
안 돼, 할머니, 형님, 제가 잘못했어요. 앞으로 안 그럴게요. 잠시 후.
잠깐, 얘, 너 나 좀 보자.
이번엔 어머님이시네. 여긴 웬일이세요?
동란이랑 밥 한 끼 하려고 왔는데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별일 안 했어요. 그냥 동서가 이 방에 와서 난리치다가 끌려간 건데요.
네가 진짜 우리 집 말아먹으려고 작정했구나. 너 무슨 백이라도 있어? 왜 돈도 없고 신분도 하찮은 게 갑자기 나타나서 우리 가족을 못 살게 굴어. 저기 할머니, 무슨 할 말 있어요? 왜 노려보시는데요?
아, 아가씨, 이런 수준 떨어지는 인간들이랑 어떻게 살았어?
뭐? 수준 떨어져? 이보세요. 여기는 상관하지 마시고 할 일이나 하시죠.
미안하지만 그렇게 못하겠는데요. 이 아가씨가 내 은인의 딸이거든.
네? 얘 청소부 딸이야. 뭐 알긴 하고 말해요?
청소부랑 내 생명의 은인이랑 뭔 상관인데요. 진짜 이 집안은 정신머리들을 싹 고쳐놔야겠네.
이봐요, 아줌마. 당신이 뭔데 난리야?
나 이 병원 초대 이사장 딸. 참고로 당신들 좋아하는 건물이랑 돈도 좀 있는 사람이니까 열 받으면 언제든지 찾아와요.
아, 저는 그게 아니라, 아유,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예, 아가, 어르신 노여우신 거 좀 풀라고 말씀드려.
어머님이 말씀하세요. 자기 잘못은 자기가 비는 겁니다.
당신 같은 사람들 한두 번 본 거 아니야. 강한 사람 만나서 찍소리도 못할 거면 약한 사람 앞에서도 입 좀 다물게. 경호원, 여사님 바깥으로 정중히 모셔다 드려.
얘야, 내가 잘못했다니까. 아가.
할머니, 저는 할머니가 그런 분이신지도 모르고 너무 예의 없이 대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나는 아가씨 덕분에 다시 희망을 얻었어. 우리 가족이 사실은 일이 많았거든. 아들내미 둘이 크게 싸우고 주먹다짐을 하다가 한 명이 다시 못 올 곳으로 갔네. 그래서 그 충격으로 내내 바깥을 떠돌았고. 근데 말이야, 자식 잃은 슬픔이라는 게 극복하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
네, 제가 어떻게 위로드릴 말이 없네요.
아니야. 대신 아가씨, 내 부탁 하나 들어줄 테야? 내가 아주 외로워. 그러니까 아버지랑 남편 데리고 우리 집으로 들어와.
네? 아닙니다. 너무 민폐예요.
내가 이렇게 부탁해. 같이 살면서 서로 위로도 해주고 봉사도 다니고 좋지 않겠어?
네, 할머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늙은이 말도 들어주고 고마워, 아가씨. 이제야 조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할머니, 그런 이유 아니라도 제가 모실게요.
고맙네. 고마워.
그 후, 가진 건 없지만 남에게 사랑을 베풀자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 제 인생의 은인들도 만나게 됐네요. 저는 요즘 할머니의 성북동 저택에서 가족들과 함께 삶을 꾸려나가는 중입니다. 같이 의료여행도 다니고 봉사계획 짜다 보면 하루하루가 짧네요. 앞으로도 이렇게 사람들과 서로 나누면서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